몇 살까지 어린이냐고요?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제가 지금 사실 올해 막 이제 23살이지만 어린이라고 느끼는 거는 딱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였던 것 같아요. 초등학교 6학년 때 아닐까요? 사실 막 그런 거 아시죠? 막 아직 성인 안 됐으니까 어린이야 이런 마음도 있었지만 지금 딱 느끼는 거는 어린이라는 그런 느낌이 그래도 초등학교 때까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? 전 그런 것 같아요. 부모님한테는 그쵸, 평생 어린이죠. <gasps> 나 어린이야. 나 09년생. <gasps> 09? <gasps> 말도 안 돼. 너무 어린 거 아니에요? 댓글이 잘 안 보입니다.